네, 안녕하세요. 민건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이렇게 영상 킨 이유가 사촌형이 이 쇼입니다. 이거거든요. 그 친구랑 하고 있대요. 사촌형의 친구랑. 그래갖고 저도 키게 되었습니다. 이거 못 넘으면 약간 에바죠. 너무 쉽고. 근데 왜 내가 다 한 거 같지? 느낌이 약간 내가 다 한 거 같은데. 아니, 솔직히 이 정도면 그냥 내가 쌉캐리인데? 멱살 캐리인데? 이 정도면 그냥 쌉캐리도 아니라 그냥 멱살 부여잡고 캐리를 안 하면 죽는다라고 말하는 사람한테 캐리라, 아, 죄송합니다. 이 자식이 나를 뭘로 보고? 어? 저기요, 님? 나 너무 슬퍼. 잠만, 잠만. 오, 잠만. 어쩌라고, 이 자식아. 그냥 내가 실력이 좋은 건데, 너가. 나이스, 개꿀. 개꿀. 와, 내가 다 했다. 이번 스타 플레이어 보실래요? 솔직히 이건 나 아니면 응? 응? 솔직히 이 정도면 스타 플레이어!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셋 다 실력이 나쁜 편은 아니어갖고 처음 한 명 죽이고 시작하는 국룰. 처음에 한 명이 죽으면 라인 겁나 밀리거든요. 어쩌라고. 와, 나 근데 이번에 너무 잘했지 않... 죄송합니다. 어? 오, 잠만. 이렇게 했는데 알티한테 그냥 원투에 녹아버리.
와! 어, 체력 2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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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, 죄송. 아니, 솔직히, 죄송합니다. 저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와, 잠만. 이번에 너냐? 나의 아쉬움을? 아, 역시. 술술. 네, 지금까지 승률 100%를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좀 잘하는 것 같은데. 응? 뭐, 잠만 봐봐요. 이렇게 한 명 죽으면 라인 오지게 밀려가지고. 오? 아, 네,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기면 되니까. 어차피 이길 거 뭘 신경 쓰세요. 저 곰탱이네. 어떻게? 나이스. 이게거든. 이거. 이게 바로 센스 있는 플레이거든. 브로리버 거의 센스 플레이예요. 센스가 곧 실력인 게임. 네, 스튜로 바꿨습니다, 픽을. 근데 나는 왜 이런 브롤은 다 실버 1이 돼 있냐? 많이 안 한 걸로 기억 안 하는데. 응? 뭐지? 이 굉장히 굉장한 불안감은? 응? 바로 슛? 그 뜻의 슛이 아니라 쳐내는 슛입니다. 누가 여기서 어떤 미친 사람이 골 날라고 쏠 너겠어. 내가 뭐 골키퍼 장거리 슛도 아니고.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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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응? 괜찮아요. 뒤집어 엎어버리면 돼요. 나는 우리 팀원을 믿으니까. 어. 이게 아닌데. 아니, 이게 진짜 아니라. 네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한테는 추가 좀 많이 안 맞는 것 같다. 요새 모티스만 오지게 게임을 돌리다 보니까. 근데 센스가 이 둘 다 좋다.
둘, 셋. 어, 잠. 아니, 숨쉴 틈도 안 주고 골을 넣어버려. 넣지. 맨 처음에 진짜 브롤 하면서 느낀 건데 브롤볼 할 때 맨 처음에 한 명 죽고 시작하면 진짜 살짝 응? 두 명 죽고 시작했는데? 제가 잘못했긴 했는데 했어요. 그거밖에 할 말이 없. 형 드리블 들어가자. 엘풍이 하면서 날라갔지만 성과는 없었다고. 아니, 또 전화가 오네. 잠깐만, 이 판만 끝나고 한번. 으이씨. 잠만, 기적의 40, 50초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을. 기적의 50초. 아! 계속 가보도록 합니다. 진짜 이번엔 빡집중. 이 형들이 저 추방 안 할 거 알긴 한데 너무 민폐돼갖고. 근데 저 행크가 지금 트로피가 15점이어. 뭐? 응? 이번 판에서 뭔가 느낌을 봤을 때 이길 것 같긴 한데. 삑사리? 아, 삑사리가 아니라 그냥 내가 지옥으로 가는 삑사리. 쾅? 쾅? 와, 저거 RT 저거 말이 안 되는데 약간? 아니, 많이 말이 안 되는데.
저 알티 어디에 사라졌나 했더니 저로 궁 써서 튄 거였네. 소중한 내 친구. 아니 이렇게 지금한, 아 잠만요. 죄송합니다. 궁 쓸 수 있었는데. 죄송, 죄송. 내 비비로 해라고 해가지고 비비로 바꿨는데 나 이거 4렙짜리 비비인데 나 이거 민폐 아니니? 아니 나 그리고 비비 하나도 못하는데 이거 충분히 가능한 일이니? 저 비비 엄청 못하거든요. 역시 나는 비비 못해. 일단 툭, 툭. 죄송, 죄송. 겁나게 열심히 매점 배지게. 와.